지티 드라이버의 가장 큰 특징은 꼬리 부분에 있는데, 꼬리 부분이 전 시리즈랑 다르게 높아졌습니다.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aerodynamic 디자인이라고 해서 비행기처럼 좀 빠른 스피드가 날 수 있게 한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다만 이렇게 꼬리가 높아지게 되면은 탄도가 낮아지게 되는데, 요새 투어에서는 고탄도 저스핀이 가장 큰 대세예요. 그래서 크라운의 소재가 바뀌었습니다. 기존 티타늄과 다르게 피엠피라고 하는 신소재가 적용이 됐는데, 슈퍼카에 들어가는 내장 소재인데, 이 피엠피는 티타늄과 다르게 여섯 배 정도의 무게의 경량화가 이루어지면서 솔의 앞쪽으로 무게중심을 변경을 했고 아래로 낮아지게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고탄도 저스핀이 되었습니다. 티에스알 쓰리 같은 경우는 스피드에 중점을 둔 페이스였고, 투랑 포는 관용성 위주의 페이스였는데, 이번 지티에는 복합적으로 합쳐진 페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엠피라는 크라운 소재가 지티 우드에도 적용이 됐는데, 타이틀리스트 우드는 공을 띄우기 굉장히 어렵다는 인식이 강했어요. 근데 아까 그 피엠피 소재가 이제 경량화가 되고, 그 경량화로 인해서 무게 배분이 앞으로 가고 아래쪽으로 무게가 이제 가면서 탄도가 잘 뜨는 모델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번 타이틀리스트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선수는 김주형 프로, 임성재 프로, 안병훈 프로, 그리고 top ranker인 저스틴 토마스가 있습니다. 타구감은 많이 묵직해졌고 전반적으로 공이 되게 잘 뜨는 느낌이 있어요. Qi ten MAX 드라이버입니다. 이번에 좀 달라진 점은 엠오아이를 굉장히 높여서 관용성 위주의 드라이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윙이 좀 빠른 골퍼들은 전체적인 느낌이 좀 가볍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로우 스핀, 엘에스 같은 헤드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큐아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일반 큐아이 스탠다드 모델, 큐아이 맥스 모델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 이유는 top ranker들이 점점 어렵고 난이도가 있는 헤드보다는 헤드가 크고 쉬운 모델로 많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넬리 코다 같은 경우는 Qi ten Max를 사용하고 있고, 로리 맥길로이는 출시했을 때는 큐아이 엘에스 모델을 사용했다가 요새는 큐아이 일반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다들 아시는 스카티 셰플러, 로리 맥길로이, 넬리 코다, 타이거 우즈 등 굉장히 많은 top ranker 프로들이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버예요. 확실히 타구감에서 피엠피 소재가 적용된 지티는 아직도 경쾌한 타구감이 있고, 확실히 헤드가 조금 경량화된 느낌을 갖고 있고, 엠오아이가 치중된 큐아이는 지티에 비해서는 조금 묵직한 타구감인 것 같아요.
핑 G 사삼공 텐 K 모델입니다. 큰 관용성을 자랑하고 스윙에서 오는 미스 샷을 최소화하는 데 탁월한 모델입니다. G 사삼공 모델은 엘에스티, 일반 맥스, 에스에프티 세 가지 모델이었는데 텐 케이는 그냥 텐 K 맥스 모델 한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적인 선수로는 이번 올림픽 메달리스트 리디아고, 그리고 피지에이 선수 중에 토니 피나우가 있고, 리디아고 같은 경우는 텐 케이는 아직 사용을 안 해요. 일반 G 사삼공 엘에스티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디아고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인기를 받고 있는 G 사삼공입니다. 페이스가 그냥 잘 맞게 생겼어요. 얘는 원체 G 사백 대부터 헤드가 커가지고 타감도 뭐 항상 똑같아요. 원래 리디아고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성적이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근데 핑으로 모든 클럽을 웨지 빼고 다 변경을 하면서 올림픽 금메달도 따게 되고, 올림픽 끝난 그 다음 주 시합에서도 바로 우승할 수 있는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AI SMOKE 드라이버입니다. 원래 캘러웨이는 jailbreak라고 해서 페이스 내부에 십일자의 막대기를 추가했었어요. 그 막대기 가운데에 맞았을 때 폭발적인 비거리가 나는 게 특징이었는데, 이번 AI SMOKE 때는 jailbreak가 빠지고 링 같은 AI 기술력이 접목돼서 빠른 스윙 스피드랑 우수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특징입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젠더 셔플리가 있습니다. 요새 피지에이에서 좀 핫하게 떠오르는 랭커 삼 위의 젠더 셔플리가 사용하는 AI SMOKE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헤드가 가벼워요. 그냥 뭔가 관용성 이런 것도 분명 잘 맞겠지만 컨트롤이 쉬운 것 같아요. 임팩트 순간에 페이스 앵글을 조절하기가 쉽게 느껴집니다. 스릭슨의 MK2 ZX5 드라이버입니다. 스릭슨은 항상 정확성과 컨트롤을 중시하는 골퍼들한테 가장 높게 평가받는 브랜드인데요. 이번 마크투 역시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버의 주요 특징은 임팩트 순간에 에너지를 극대화해서 더 강한 타구감을 제공하는 게 특징이에요. 이 드라이버의 가장 또 좋은 점은 벨로코어 시리즈의 벤투스 애프터마켓 샤프트가 타 브랜드의 스톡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다만 임팩트 순간에 강한 타구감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타 브랜드에 비해서 미세하게 관용성이 떨어질 수 있지만 큰 차이로 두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선수는 요새 올림픽 메달리스트인 마츠야마 히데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릭슨 헤드는 엠오아이가 뭐 치중되어 있는 타 브랜드나 뭐 헤드 스퀘어라고 하는 여러 브랜드들에 비해서 헤드 면이 굉장히 잘 빠졌어요. 상급자분들이 특히 이제 드로우 구질을 많이 구사하는 분들한테 굉장히 안정적 있는 페이스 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약간 페이드성으로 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열려 보이는 듯한 헤드의 면이에요.
타구감은 되게 무거워요. 근데 약간 이 페이스 중앙에서만 무거운 느낌이에요. 사이드는 가볍게 맞는 느낌이고 페이스 정중앙만. 중앙에 맞을 때는 스프링처럼 튕겨나가는 느낌이 강했고, 방금처럼 안쪽에 맞았을 때는 튕겨나가는 느낌은 완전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코브라 드라이버의 다크스피드입니다. 코브라 드라이버는 항상 묵직한 타구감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고 많은 비거리를 보낼 수 있는 드라이버인데, 더 정교한 타구를 가능하게 하고 공의 스핀과 비거리를 최적화시켜주는 게 큰 특징입니다. 여덟 가지의 로프트 옵션이 제공이 되고 골퍼들이 다양한 상황에서 클럽을 조종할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 타구감을 되게 묵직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적화된 드라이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리키 파울러랑 브라이슨 디셈보가 있어요. 다크스피드 완전 초기 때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여전히 헤드가 무거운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오! 헤드에서 밀어준 토크감이 다르긴 해요. 지티 같은 경우는 확실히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고탄도 저스핀의 모티브를 잘 반영한 것 같습니다. 탄착군이 좀 일관성은 없지만 결과는 전부 다 비슷비슷합니다. 다만 가장 큰 차이는 아까 스핀 레이트는 지티가 가장 적게 나왔어요. 지금 보시는 데이터와 같이 토탈적인 비거리나 다이나믹 로프트는 지금 탑 식스에 쳐본 라인업이 전부 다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데, 여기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헤드가 조금 무거운 느낌이나 묵직한 타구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코브라의 다크스피드나 스릭슨의 제트엑스 파이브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셋업 시에 큰 헤드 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큐아이 텐이나 G Four thirty ten K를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쾌한 타구감을 원하시면은 아직 카본 소재가 적용이 안 된 타이틀리스트의 지티투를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순간적인 페이스 앵글의 컨트롤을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AI SMOKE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랜드 헤드에 따른 가장 큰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비교 설명을 좀 더 많이 해봐, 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오늘 설명드린 드라이버들은 언제든지 저희 티노파이브에서 여러가지 샤프트로 인해서 피팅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방문하셔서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Premium Golf, Tino five.